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트렌핏 MC 김동훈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제 스타일링 깔 대표님 모셔봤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바스큐라 티슈 브랜드 운영하고 있는 이재창이라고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잘 부탁드릴게요.
아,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제 옷을 좀 간단하게 봤습니다. 네, 역시나 오늘도 제 스타일, 제가 입고 있는 후드도 바스큐라 거인데 디테일부터가 상당하더라고요.
네.
여기 찍찍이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붙이면 되고 또 후드 쪽에 하나 있죠.
네, 후드 쪽에 옆에 벨크로가 달려 있어서 이거를 이제 떼셔서 여기 옆에다 붙이셔도 되고, 이게 좀 거추장스럽다 싶으시면 그냥 떼고 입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약간 취향이 가득 담긴 이제 바스큐라라는 브랜드인데 혹시 이제 바스큐라 이름이 듣자마자 약간 좀 독보적이었어요.
네.
바스큐라? 약간 근데 혹시 브랜드 name 이런 뜻이 있을까요?
이제 vascular tissue라는 게 좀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이제 식물의 관다발 조직이라는 뜻이에요. 이제 관다발 조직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저희가 이제 몸에 혈관이 있듯이 이제 식물에도 물과 양분이 이동하는 그런 통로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영어로 vascular tissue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제 옷들이 이런 물과 양분이 되어서 소비자들에게 좀 스며드는 그런 통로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vascular tissue라고 명명하게 되었습니다.
오, 되게 약간 뜻이 엄청 이게 예, 멋있는데요?
이게 거추장스러워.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근데 또 이제 옷들 이게 취향이 많이 담겨 있어요.
네.
혹시 이걸 만드신 이렇게 계기가 따로 있을까요?
만드는 계기는 일단 옷을 제가 정말 좋아하고요. 좋아해가지고 디자이너들 옷을 되게 많이 수집을 하고 많이 찾아봤는데, 본인의 이제 개성을 옷으로 표현한다는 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내가 못할 게 있을까? 이런 마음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약간 대표님이 약간 원하는 옷을 다 담은 것 같아요.
제 취향이 거의 100% 들어가 있는, <laughs> 네, 대중적이지는 않은 개성이 강한, 네, 그런 옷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이렇게 개성이 강한 옷들을 어떻게 보면은 조금은 돈이 안 될 수도 있지만은 하게 된 이유가 혹시 따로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제가 이 브랜드를 시작할 때, 물론 이거는 다른 옷을 하시는 분들에게 좀 신뢰되는 말일 수도 있지만 단순히 돈만 보고 시작한 건 아니에요. 그래도 제가 이 옷을 통해서 뭔가 정말 내가 원하는 거를 만들어 보고 싶다, 이런 의미에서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좀 그런 상업성과는 좀 거리가 멀고 예술성이 더 짙은 옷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말씀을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감사합니다.
혹시 이런 인터뷰 많이 이렇게
아, 인터뷰를 많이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준비를 많이 해왔죠.
그렇죠?
네, 오늘 또 한다고 하니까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laughs> 옷들을 보면 좀 다 되게 영해요.
아, 네, 영한.
혹시 대표님 나이대가
저는 96년생 올해 30살이고요. 네, 그래도 제가 이제 나름 타겟 고객으로 설정한 게 이제 10대 후반부터 30대 초반까지 영한 세대들 위주로 타겟을 잡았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많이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 스타일이긴 하더라고요.
아, 네.
최근에 릴스 보니까 그 하진이도 이제
아, 네. 제가 하진님께 협찬을 이제 보냈었는데, 네, 되게 소화를 잘 해주셔가지고 제가 뿌듯하더라고요, 보는데.
그쵸.
네.
자, 이제는 트렌핏 이제 이 브랜드 파헤치기 대망의 시간인데 가져오신 옷들을 이제 소개하는 이제 자랑 타임 자신 있으시죠?
네. 아, 네. 아, 자신 있죠. 네.
서로 보면서 근데 좀 솔직하게 말하기도 하고 좀 날카로운 질문 들을 수도 있는데.
네. 아, 로우한 질문 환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이제 오늘 갖고 오신 옷 중에 자신 있는 한 4개 정도만 보여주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아, 네. 4개 정도.
네.
이 후드 먼저 한번 말씀을 좀 드리면, 네.
동우님이 입고 계신 후드랑 같은 후드인데 워싱을 좀 더 들어간 그런 옷이에요. 제가 이 옷 만들 때보다 이제 워싱을 한 번 더 넣었고, 제가 이 후드는 이제 뒤쪽에다가 이제 칼로 이제 수작업으로 기스를 내가지고 직접 이렇게 좀 로우한 느낌을 많이 줬고요. 이거는 샘플 볼 때 좀 만들었던 옷인데 이거를 캥거루 주머니라고 하는데 이게 보통 이렇게 넓게 퍼지는 경우가 많아요.
네네.
근데 저는 거의 직사각형보다는 정사각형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도 이 후드 이 카키색이 아까 제가 브랜드명에서 말씀드린 그 어떤 자연과 식물에서 영감을 얻은, 그래서 이제 저희 브랜드 시그니처 컬러인 카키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아까 보니까 여기도 찍찍이가 있네요.
네, 찍지가 있죠.
벨크로가 있네. 이렇게도 되고 아까 말한 후드 뒷부분이 오, 되게 재밌다.
네, 이런 식으로. 네. 되게 인기가 많았던 상품들이고 의외로 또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좀 판매가 높았던 제품입니다.
굳이 벨크로 달린 거 이거 말고도 딴 거 붙여도 되겠네요.
딴 거 붙이셔도 되죠.
그렇죠?
네.
되게 재밌는 옷이다 이거.
예비군 <laughs> 그런 거 붙이셔도 되지만 안 붙이실 분들은 없겠죠.
<laughs>
네.
저는 아까 주머니에 넣었을 때 포켓이 좀 특이하더라고요. 원래 이건데 그냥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네.
이런 숨겨진 디테일 같은.
숨겨진 디테일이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거의 이제 넓게 퍼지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좀 어떤 실용성보다는 좀 미적인 거를 좀 더 추구해서 좀 아무래도 그냥 위에 조금만 뚫어놓고 거의 좀 다른 이제 후드와는 좀 차별성을 뒀습니다. 네.
원단 만져보니까 되게 두꺼워요.
아, 되게 두꺼운 원단을 썼죠. 네.
헤비줄이, 아, 그쵸.
헤비줄이, 네.
각 잡힌 느낌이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그걸 노리고 만들었습니다.
후드도 뭔가 딱 각 잡혀 있고.
네.
그쵸.
네.
그러니까 힙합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은.
아, 저는 힙합 말고 안 들어가지고.
<laughs> 뭔가 지금 마이크 하나 오면 딱 공연할 것 같아.
<laughs>
볼캡 딱 눌렀어주고.
아, 그쵸.
그쵸.
네.
혹시 평소에 좋아하는 래퍼가 있다면?
저 빈지노 좋아하고요.
빈지노요?
네, 빈지노랑 이센스 좋아합니다. 네.
그럼 빈지노나 이센스님이 협찬받는 그날까지.
아, 그러면 <laughs> 저 기절해서 브랜드 못하니까 한 다리 건너서 연락 주세요.
혹시 이거 other 컬러도 있을까요?
아더 컬러, 네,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아, 네. 근데 이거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다, 진짜. 오, 근데 컬러가 좀 휘황찬란하네요.
네, 이것도 이제 아더 컬러로 제가 뽑은 제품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뭔가 흔한 옷은 좀 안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좀 퍼플? 좀 튀죠. 많이 튀죠. 약간 칙칙한 색깔의 퍼플을 한번 표현해보고자 했는데, 제가 뭐 좋아하는 꽃 중에 보라색 꽃이 있었는데 그 꽃을 좀 색감을 여기다가 표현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퍼플 컬러를 선택을 하게 됐고, 뭐 아무래도 쉬운 컬러는 아닙니다. 쉬운 컬러는 아니라서 많이 취향을 타시지만 그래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이 후드는 계속해서 이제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해가지고 계속 매년 낼 생각이에요.
약간 그래도 컬러가 좀 죽어서 보라가, 네, 그나마 좀 무난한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데님에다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안에 이제 레이어드 하셔가지고 이제 포인트 컬러로 후드만 이렇게 밖으로 나오게 하셔도 되고, 되게 다양하게 매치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게 보다 보니까 좀 궁금한 게 이런 거 있잖아요. 혹시 영감을 어디서 받으신 거예요?
제가 포켓 자체를 되게 좋아해요. 포켓 나중에 옷들 보여드리겠지만 포켓 자체를 좋아하는데 포켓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뭔가 그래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거를 떼고 입을 수도 있게 해야겠다 라고 해서 그냥 벨크로를 한번 달아봤습니다.
좋네요. 신기하다. 다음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벌써 재밌는데요, 약간? <laughs> 등장부터가 심상치가 않았어.
다음에 보여드릴 옷이
완전 멀티 포켓이네요.
네, 완전 멀티 포켓이고요. EOSS로 신제품으로 낸 제품인데 이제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몰스킨 원단이라는 원단을 사용을 했어요. 되게 원단부터 좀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면 이제 면직물에다가 이제 스크래치를 내가지고 되게 부드럽게 만든 그런 원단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고시감 있고 이제 촉감도 되게 부들부들한 그런 원단을 좀 사용을 했습니다. 옷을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포켓이 지금 12개? 11개? 저도 <laughs> 너무 많아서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네. 12개 정도 넣었어요. 이제 이걸 만들면서 공장 사장님이랑 많이 다퉜는데 왜 이렇게 많이 넣었냐. 그래서 아, 저는 많이 넣는 걸 좋아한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전면에도 이제 3D 포켓 배치를 했고, 이제 측면에도 배치를 했고요. 밑단 후면에도 이제 배치를 해가지고 <laughs> 이게 그렇습니다.
뭐야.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여기 뒤에 이제 엉덩이 주머니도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게 네, 배치를 해서 11개, 12개 정도를 넣어놨고요. 네. 저만 떠드는 것 같은데 괜찮나요?
네. 아, 지금 너무 사실 찐텐으로 약간 놀라워가지고 약간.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laughs>
<laughs> 아, 좋은 의미로 놀라신 거죠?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이게 또 저희 detachable이라고 해가지고 네, 옷을 만들 때 좀 사계절 내내 좀 이 옷을 가까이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반바지로도 입을 수 있게 네, 이렇게 밑에다가 지퍼를 달아놨어요.
네, 무릎.
<laughs> 지퍼를 달아서 좀 네, 열리게 네, 반바지로도 입을 수 있게.
이렇게 열리네요. 반바지로도 입을 수 있게. 아, 근데 이거 만드시는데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렸겠어요.
네. 아, 그쵸. 오래 걸렸죠. 네.
이거 만들어 주신 것도 신기한데, 공장 쪽에서.
<laughs> 제가 정말 안 좋아하십니다.
<laughs>
사실 들고 나면 이제 제가 박카스랑 비타 500 이런 거 많이 사가야 이제 아, 그래 해볼게 이런 수준이라서 네, 공을 많이 들여야 나오는 그런 옷이고요.
보면은 요즘에 우리가 좋아하는 게 다 들어가 있어요. 카고 팬츠 같은 포켓에다가 반바지까지 되고 밑단 이런 셔링 잡히는 라인까지 들어가 있고 허리도 반밴딩이네요?
아, 반밴딩이고요.
네.
네. 허리 좀 한 35? 한 30까지 입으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완전 이게 몰스킨이라 했잖아요.
몰스킨.
근데 워싱 들어가서 약간 좀 단단한 느낌보다.
아, 네, 이제 좀 부드러운 느낌이 강하고요.
그쵸?
네, 워싱을 한번 넣은 제품이죠. 네.
너무 좋은데요? 좀 프렌치 자켓에 많이 들어가는 원단이잖아요.
아, 그쵸. 네.
근데 그건 딱딱해서 저도 약간 착용감이 약간 이게 불편한데 얘는 좀 편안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맞아요. 되게 입으면 부들부들하고 좀 손이 많이 가는 옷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네.
이거 취향 탈 수도 있긴 한데 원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취향 타죠. 네. 맞습니다. 네. 문의가 많이 왔던 제품이고, 이렇게 디스 이거 제가 한 땀 한 땀 장인정신으로 다 딴 건데, 네, 이것도 한번 <laughs> 꼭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뭔가 되게 즐거워하시는 게 보이네요, 엄청. 설명하시면서 지금. <laughs> 다음 거 보겠습니다.
그래서 싱글벙글.
되게 옷이 재밌네요. 와, 다음이 셔츠인데 그나마 좀 힘 빠진 것 같아요.
<laughs> 아, 맞습니다. 이거 좀 힘을 좀 빼고 만들어 보자.
그쵸, 그쵸.
네. 이것도 막 엄청 무난하다고 보긴 힘든 컬러인데 그래도 이거는 추후에 계속 좀 무난한 컬러로도 뽑을 계획이 있습니다. 네.
혹시 그 패턴은 나무인가요, 혹시?
아, 이거는 딱히 그렇게 큰 의미는 없고요.
아, 아니요. <laughs> 네.
네, 그래도 절개를 한번 넣어보자. 네, 그 라프 시몬스 의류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기서 이제 되게 두꺼운 자켓 셔츠가 되게 많이 나와요.
네네. 네네.
그걸 보고 나도 뭔가 내 식대로 한번 풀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네, 만들게 된 의류입니다.
이거는 원단도 빳빳하네요?
이거는 twill 원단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그 고시감이 있는 빳빳한 각이 잘 잡히는 그런 원단을 쓴 거고요.
네. 네네. 이도 워싱이 들어가 있는 원단인 거죠.
이거는 워싱을 넣진 않았습니다. 워싱 한 번 들어갔습니다. 네, 워싱 한 번 들어갔어요.
그나마 좀 무난하다. 이런 절개 디테일이나.
뭔가 제 식대로 한번 셔츠를 만들어 보고 싶어서 한번 제작을 해봤고요. 후드를 입으시고 이거를 이제 밖에 자켓으로 입으셔도 되고 그냥 이거 단품으로도 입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바지도 이제 무난하지 않은 flare fit 팬츠고요. 되게 요즘 켄드릭 라마가 슈퍼볼에서 플레어 바지를 입고 나와가지고 되게 화제가 된 그런 바지인데 저는 그 전에 좀 만들어가지고 <laughs> 네, 원단 자체는 ripstop 원단이라고 해서 격자 무늬가 들어간 그런 면 원단을 사용을 했고요. 처음에는 이제 좀 고시감 있는데 이제 워싱을 한번 넣어서 조금 흐물흐물하게 원단을 한번 만들었고요. 전면에 보시면 이제 3D 포켓 아까 말씀드린 대로 2개 정도 들어가 있고 밑에 측면에도 이제 하단 측면에 2개씩 넣어줘서 좀 심심하지 않게 그런 디테일들을 많이 추가를 했습니다.
히든 느낌으로 들어가 있네. 가려져 있네, 이렇게.
그쵸, 네.
이 포켓 몇 개예요? 4개인 거죠?
이 3D 포켓은 4개고요.
진짜로 옷들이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laughs> 밑단에 스토퍼도 있네. 약간 조여가지고.
맞아요. 스토퍼도 있고.
이렇게.
아, 이거 제가 입고 온 바지가 이 바지인데 지금 other 컬러거든요. 지금 이렇게 큰 신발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밑단을 조이지 않고 옆으로 퍼지게 이렇게 플레어 맛을 그대로 살리게 이제 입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플레어진 친구로 되게 좀 약간 살짝 스키니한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그쵸?
아, 스키니한 느낌도 들죠. 네. 여기 일부러 그 밑단이랑 여기 옆에 허벅지 그 넓이를 되게 차이를 많이 나게 설정을 했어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좀 flare fit 치고도 좀 많이 강한 그런 옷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아, 이거 이쁘다.
네, 밴딩 편하게 입을 수 있게.
편하게 그냥.
네.
other 컬러가 저거인 거죠.
네, other 컬러가 네.
약간 이런 옷들 보면은 딱히 표현이 뭐 안 나와. 그냥 만든 디자이너분만 알고 사실은. 그냥 우리들은 볼 때는 재밌다 정도의.
재밌다.
요거에 더 사람들한테 많이 좋아할 것 같아, 이게 약간.
맞아요. 이것도 camo인데 이제 흔한 그런 색감은 아니고 green camo보다 white camo 한번 써보자 해가지고 만든 바지고, 이거는 원단을 워싱을 넣지는 않은 원단이에요. 그래서 좀 더 고시감 있게 이제 입으셨을 때 딱 각이 잡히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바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단이 원래 이렇게 나온 거예요?
네, 원단 자체가 이제 워싱이 들어가지 않은 그냥 생 원단. 네, 제가 워싱을 따로 하지도 않았고요. 네.
이건 혹시 사이즈가 one size?
네, 이거는 one size고 제가 이게 판매량이 점점 요즘 이제 증가를 하면서 좀 이제 <laughs> 감사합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네, 좀 세분화하려고 준비 중이고요. 이제 여성분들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작은 사이즈도 좀 만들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건데, 바스큐라 티슈 앞으로 방향성이 좀 궁금해요.
방향성. 네. 방향성은 이제 제가 저희 브랜드 컨셉 자체가 아무래도 좀 흔하지 않는 개성이 강한 그런 의류들을 만들다 보니까 좀 희소성을 중점적으로 전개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SKU별로 이제 재고 수량을 많이 두지 않고 최대한 이제 고객들이 구매를 하셨을 때 그 옷을 입고 나갔을 때 이제 마주치는 분들이 같은 옷이 없게 하는 게 저희 모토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희소성을 하나의 전략이자 매력 포인트로 잡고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말씀대로 절대 마주칠 일은 없을 것 같긴 해요. 진짜 취향 확고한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저 같은 사람들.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한번 빠지면은 계속 이제 구매 전환율이 높을 것 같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이제 에고가 강하고 이제 어떤 본인의 철학이 있으신 강하신 분들이 입으셨으면 좋겠고요.
맞아, 맞아.
저 또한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관심 등록해놓으면은 신상 뭐 나왔는지 계속 볼 것 같아.
아, 여기 옷 언제 만들어 하면서 약간 좀 기다려지는 브랜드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매력적인 브랜드.
네.
감사합니다.
끝나고 저희가 다 이거 제 캐리어에 넣고 가겠습니다. <laughs>
가까운 파출소가 어디죠?
그리고 이제 저희가 트렌핏도 이제 역사가 있습니다.
아, 네.
구독자 이벤트라는 게 있어요.
아, 알고 있죠. 네.
알고 있으시죠?
알고 있죠.
네.
네.
옷 세 벌을 이제 증정하는 건데 참여 조인하시겠습니까?
아, 네. 아, 전 좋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제 이벤트 내용은 더보기란에 한번 적어둘 테니까 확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대표님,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마지막 인사가 유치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하지만 저는 트렌핏, 이제 대표님은 바스큐라티슈 같이 화이팅 하는 거예요.
네. 아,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예.
아, 건배사는 느낌인데 한번 강하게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네.
하나, 둘, 셋, 트렌핏 화이팅!
바스큐라티슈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